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말랑이 만들어 보라고 해요. 제가 전 영상에 만든 게 있잖아요. 이거 만들었었죠. 이거를 만들었는데 그때 양념 테이프 붙여야 된다 했어요. 사가지고 붙였어요. 양념 테이프 샀지롱. 일단은 말랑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이건데요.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근데 좀 딱딱해요. 이거는 아주 느낌이 좋아요. 아이, 아이, 좋아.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느낌 좋아서 넣은 거예요. 자, 이것은 이렇게 팝잇인데 이것도 그냥 비닐 쓸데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 다음은 이겁니다. 이거는 아시죠? 키보드. 키보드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아우, 흔들려. 자, 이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기기 누를 수 있어요. 거의 피젯? 이건데요. 이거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말랑이랑 같은 거거든요. 다음, 자, 똥뽁뽁이. 자, 이거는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말랑이입니다. 저 만두 말랑이 오거든요. 오늘 저녁에 와요. 짜, 짜짜. 아, 맞다. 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 만두 말랑이 오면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건 거의 다 아시죠? 물말랑이. 아까 전에 보여줬던 비닐 말랑이. 그리고 마지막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랑이 새우깡 사왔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랑이는 과연 새우깡 말랑이! 자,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준비물. 스케치북, 종합장. 제가 오늘은 아보카도 팝잇을 만들 거니까 여기다가 여러분들 하고 싶은 모양으로 해주세요. 대충 이렇게 그려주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잘라야 하는데 색칠부터 할게요.
자, 이렇게 다 색칠해봤는데요. 이것을 이제 잘라야 됩니다. 짠! 자, 이렇게 잘라줬는데요. 아, 여러분들 저 그거 안 했다. 포밍 해야 되겠어요. <gasps> 이거 두 개씩 잘랐나봐. 여기 코팅 안 했는데 진짜 뭐 하는 거야. 일단은 나중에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뚫어주세요. 약간 접어가지고 자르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구멍이 생긴답니다. 여기를 이제 자, 일단 이렇게 이렇게 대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원에 이렇게 이거를 색칠 또 하고 올게요. 뭐 있다니까?
아, 그래?
자, 이렇게 잘라줬거든요. 이게 딱 맞으면 잘 된 거예요. 아니, 설마. 에이, 아, 반대로 색칠했어. 안 돼. 아. 나중에 코팅을 할게요. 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근데 붙이기 전에 이제 다음 단계 들어가야 돼요. A4 용지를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줬는데요. 이거보다 큰가요? 아니면 딱 맞는가요? 이요? 자르고 0mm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되는지 볼까요?
되긴 되네요. 그럼 테이프를 가서 붙여줄게요. 자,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망하지 말고 잘 만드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전 망해가지고 나중에 한 번 더 만들게요. 그럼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사랑해요.